헷갈려, 헷갈려. <laughs> 내 발, 발 떼라. 그만 돌려.
자. You spin me right now, right now.
안 돌려. 빠빠. 빠빠.
어, 어, 큰일 날 뻔했네.
다 하라고. 다 하란 말이야. 어어어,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속도가 좀 더뎌.
야, 우리 <clears throat> 진짜 초고수 된 듯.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다 왔어, 다 왔어. 어, 왜 이래요, 지금?
어, 어, 어,
설마?
어, 어, 어,
오, 오, 십 초 남았는데?
어, 어, 어.
여기, 이걸, 이걸, 이걸. 아니네, 아니네. 어, 우뚝 섰어. 어, 손까지 들어.
올라갈 수 있을까? 야, 우리 근데 전판인가 전전판인가 엄청 오래 갔다.
<laughs> 쿠팡대전?
어. 배, 배, 배달의 민족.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밤잠, 밤잠보다 밤참이 더 많은 민족. 토요일에 일어나면 짜장면부터 생각나는 민족. 우린 배달의 민족입니다.
기억나, 그 다음? 안되겠다. 이제부터 널 견제한다. 짜! 아, 날 견제했네.
제대로 하겠다 이건가? 나도 그러면 장난칠 수 없지. 나도 제대로 하겠다. 나도 제대로 한다 진짜.
아, 야밤에 너무 웃었어.
아, 올라가고요. 간다 후추야 간다.
빨리와, 빨리와. <laughs> 왜 하지 못하니?
으아! 아.
왜, 왜 점점 피사의 탑처럼 내 쪽으로 기울어?
이번엔 이기겠다. 이기겠다 이번엔.
멍청한 녀석. 너는 이길 수 없어. 우.
저거 왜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건데 저거.
나?
어.
나는 고수니까. 자, 안돼. 오, 오, 에이, 아, 나.
<laughs> 그 놔라.
좋아.
놔라.
좀 쉬어야겠구만.
놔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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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 D, W. 됐다.
<laughs> 간다. 아주 좋은 자세로구나. 어, 이번엔 좀 수월하게 올라가겠는데?
너는 이번에 떨어질 것이다.
아니야, 이번에 좀 괜찮은 것 같아. 헷갈리지만 않으면은
D A A A S D D D D D D A A S S S A A A A A A
따고 에스디 하늘로
가버려!
올라가! 자,
오, 쩐다. 아, 야, 이거 끝까지 가면 막 우주도 뚫을 것 같지 않냐?
에잇!
심호흡하고 바로 간다. 야, S W A S A
뭐, 뭐 하는데?
D W A W 아 W W
<laughs> 어, 웅장해, 웅장해, 부금 웅장해.
S W
누가 이길까?
S A W
치열한 전쟁 속에서
D.
오이파와 상추파.
상추 따위보다 오이가 더 맛있다고.
무슨 소리야? 고기에 쌈 싸먹는 건 나라고!
오이는
너 따위 싸먹을까 보냐?
오이는 칼로리도 제로에 가깝다고.
쌈 싸먹을 때 상추가 없으면 무슨 맛으로 먹니?
멍청한 녀석. 어어어어어.
삼 초, 이 초, 일 초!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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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젠장!
아, 후.
아깝구만.
이번에는 신경을 집중해서 올라가는 데에만. 그렇지. 두 개씩 하는 거야, 두 개씩. 됐어. 올라가자. 으차.
아, 손대, 발대.
으차.
아, 내 거 밟고 올라가다니.
오! 오! 떨어질 것 같아, 떨어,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좋아, 후추야. 견제 완벽했어. 어, 대단한걸?
합체! 쌍, 상추와 오이의 만남.
사 초, 사 초. 간다. A S W A 아, W 아이씨. 맙소사. 아이, 손이 꼈어.
벌써 시간은 십 초가 흘렀구만.
안돼. 잠깐만, 마우스가 너무 나갔어. <laughs> 안돼. 어, D 가
이 판 내가 이겼다 봐도 과언이 아니군.
과언이다 이 자식아. D 안돼.
오이의 추락.
안돼. 젠장, 미안.
오이는 포기를 하고 마는데.
거기서 기다리겠어.
명상의 시간.
요가. 하나, 둘, 셋, 넷.
<laughs> 어, 유연하다.
자, 자, 숨을 쉬고.
오, 유연한데.
두 손 머리 위로.
이야.
야, 야, 야. 썰어내 치다니.
역시 오, 오이 녀석.
다음은 내가 이긴다. 쌍추 녀석.
야,
어.
난 마이구미 할래.
뭐?
어? 아, 이거 있구나.
뭘?
마이구미 해야겠다. 마이구미. 마이구미가 근데 색깔이 이뻐.
아, 마이구미 너무 웃기다고. 오, 쩌는데?
얼굴, 얼굴 이쁜 거 없나? 어? 아오온인데 이거? 이거 아오온인데? 어, 아니야. 뭔가 다른 게 생각났어.
오야, 정말 엉덩국이다. <clears throat> 너 다 돼가?
잠깐만.
오케이. 아, 아 힘들어.
아 뭔가 아 뭔가 피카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미치겠다 진짜.
간다. 초대할게.
어, 이거다. 잠깐만.
<clears throat> 야, 막판 하자.
이거 각이다. 어?
막판 하자.
오케이.
들어왔니?
잠깐만. 간다.
음.
어, 들어왔어. 아, 이거 각이다.
간다. 막판. 막판이야.
엉. 어, 너무 힘들어. 너무. 어이씨. 너 이 자식.
피카츄!
<laughs>
피카 피카!
우리
피카츄!
삼식아, 우리는 정말 천생연분인가봐.
어? 왜?
보면 알아.
피카츄! <laughs> 너도 너도 저 부인을 입고 왔구나.
<laughs> 우린 정말
천생연분인가봐.
피카츄!
어, 내 거 뭐야? 왜 저래?
피카츄. 그럼 내가 지우가 되겠어.
캐릭터 웅인데 웅이?
<laughs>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하게 뭐하게 <laughs> 뭐하게?
도킹! 도킹!
안돼!
도! 도킹!
안 까질걸?
야!
아!
안돼, 정지당할 것 같아.
<laughs>
<laughs> 어떻게 도킹을 해야 돼 말아야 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알 거야!
내가 분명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야, 우리 좀 건전하게 놀 필요가 있다.
어, 야, 너. <laughs> 아, 야, 너무.
좀 건전하게 놀자.
아, 나, 나, 나 지금 한 이틀치 웃음 뭐라 웃은 것 같아, 오늘.
지금 건전하게 좀 놀아야 될 필요가 있어.
아니, 건전한 애가 뭔 짓이지? <laughs> 이씨. 아, 네가 말한 건전이 그 건전이었구나. 잘 알았어. D W A A A.
오해하지 마, 후추야.
지금부터 내가 하는 거에도 오해하지 마, 피카츄.
난 올라가기 위해서 한 것뿐이야. <laughs> 뭐, 피카츄?
피카츄.
뭔가 내 머리엔 잉어킹도 있다고? 오! 피카츄 넌 내 거야 자세 같아!
넌 내 거야.
피카츄 넌 내 거야!
피카츄! 그렇게 약한 피카츄가 아니지!
까비 까비.
백만 볼트 맛을 보여주마!
어, 짜릿할 것 같구만.
백만 볼트!
아!
짜! 야!
아, 이 자식. 롱스톤이 없는 걸 아, 아니, 나, 난 롱스톤이 있어! 내 소중한 롱스톤. <laughs> 웅이의 주 포켓몬은 롱스톤이지. 롱스톤. 롱스톤.
롱스톤이 좀 작은데?
어려서 그래.
<laughs> 아직, 아직 성장기구나.
어. 롱스톤.
이런 젠장! 전기가 통하지 않잖아? 안 되겠다. 그럼 내 머리에 달려있는 잉어킹으로 교체를 해야겠어.
아씨, 아, 아, 이런 드립하면 안 되는데.
내 머리에 잉어킹으로 교체해야겠어.
아. 여러분, 저 이런 사람 아닙니다.
어, 뭔가 웃길 것 같아.
오, 자세 봐. 오, 자세 봐. 어, 자세 봐. 컨셉이 뭐죠?
컨셉이요?
네.
요염.
요염.
<clears throat> 섹시.
섹시. 으샤. D 아자. S A S I W가 붙어버렸어. W W 됐다. A S S S W도 풀어줘야 되구만.
<laughs> 야, 피카츄가 인간형이야. <laughs> 피카츄 배에 왕자 봐.
아, 그거 같아.
<laughs> 그 포켓몬스터라고 알아?
아, 맞아, 그거 말할래 했어.
<clears throat>
됐다. 아크로바틱 전문이다 우린. 아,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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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웅이 새끼 저거. 개 같은 거. 하필이면 번개가 통하지 않는 롱스톤이라니. 젠장맞이 지운 녀석.
롱스톤.
상성을 알고도 나를 꺼낸 거야? 지우 개자식.
오.
<laughs> 뭔가 도드라져 보인다.
알, 닭이 알 떨어지는 것 같아.
<laughs> 뭐라고?
닭이 알 사는 것 같아.
<laughs>
오이 자식. 대단한걸? 아. 아. S W D 도와줘 D. 어. A O T R 자, 자, 자. 어떤 자세로 해야 네가 더 불편할까? 내 머릿속엔 그 생각밖에 없다고.
뭔데?
어떤 생각을 하면 아이고 네가 더 불편하게 올라올까?
뭐 어쩔 작전이지?
보면 알아. W. 짜!
<laughs> 젠장 웅이 녀석! 표창 마냥 박아버렸구만.
<laughs>
할 수 있어 피카츄. 피카츄 힘을 내. 할 수 있어.
닥쳐 지우려나.
롱스톤.
피카츄.
어. 아, 아, 이 자식아. <laughs> 피카츄 자식. 상상이 안 통하는 녀석.
웅이 안 본 사이에 더 까매졌구나.
<laughs> 와, 점점 까매져.
<laughs> 점점 까매.
<laughs> 대단한 관찰력이야. 롱스톤이 롱스톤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지. <laughs> 이래라 피카츄. 아! 네가 좀 더 불편했으면 좋겠어 피카츄.
저런 저런 도라이 같은 저런 도라이 같은 녀석.
<laughs>
아유 내 아이고 내 팔자야. 아이고 내 팔자. 이걸 어떻게 올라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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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리님 안녕하세요. 아, 리아이. 아, 아, 니, 니 색은 한결 같구나.
그걸 어떻게 올라가지?
아유.
올라가기가 매우 힘들 것 같은데? 으아!
오.
으아!
와.
아, 아, 아.
으아! 어, 이 자식이. 너는 이미 롱스톤의 함정에 걸려있다.
일 분 안에 네가 올라갈 수 있을까? 저 끝까지.
야, 긴팔 롱스톤!
굉장히 유연하구만.
A W S A로 야, 아, 아, 아,
굉장한 싸움이다 웅이.
자,
포켓몬인 나를 이 정도로 동급 수준으로 대하다니.
자, A W S A, 자. 이번엔 어떤 자세로 할지 고민을 좀 해봐야겠구만. <laughs> 저거 으 소리 네 소리인 줄 알았어.
아니야, 게임에서 나는 소리야.
음, 일단
그쪽으로 나가지 말라고. 맵 밖으로 튀어나간다고 이제.
어? 정말 좋은 생각 같구만.
맵 밖으로 튀어나간다고 정말로.
아!
아이 나쁜 녀석아.
널 가둬버리겠어.
정말 맵 밖으로 튀어나갈 수가 있는 건가 이거?
저거 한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
너는 이미 나의 함정에 걸려있지.
A와 D만 이용해서 간다.
<laughs> 전부 이용하는 것 같은데.
A와 D로만 이동한다.
아, 아,
아, 으.
아, 안돼, 안돼, 안돼. 동아줄이 아니라고 그건.
닥쳐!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어! 어떠냐 이 자식아!
아!
이 자식아!
아!
고통스럽겠지! 이런 녀석 이 자식!
아!
야!
어, 이 자식.
Flying knee kick! Flying knee kick!
아, 대단하구만. W, S를 딱 여기 고정시켜놔. 그 다음 D로만 올라간다. D, 아, S 때 A, 야, 안돼 A, S, W, A 떼고 O, 야, 큰일 났어. W가 안 떼죠. 됐다. D, 아, A, S.
<laughs> 내 손 잡니?
오야, 진짜 힘들겠다 이번.
너도 만만치 않을 거야.
W 떼고.
내가 flying knee kick을 시전하고 왔거든.
이씨.
네가 내 쪽으로 한 만큼 너는 내 쪽으로 올라와서 올라가야 되지.
야, 진짜 제발 도와주세요, 하느님.
십육 초 남았네. 아직 더 두 단계 더 올라가야 한다는 사실.
어!
Flying knee kick이다.
네가 하면 나도 한다.
젠장 맞을. 언제까지 할 거야 이놈의 게임. 언제까지 할 거냐고 후추야.
어, 어. 정말 힘들구만. 아.
이제 그만 졸업하자.
여러분, 한, 한 살 먹은 만큼 저희가 성숙해진 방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된장은 숙성되는 게 아니라 썩는 겁니다.
<laughs>
우린 썩어가고 있어. 아, 저게 절정이구만.
짜! 짜!
야! 이 미친 자식을 만나.
<laughs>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가 보시지. 벌써 칠 초가 지났구나. 아직도 땅바닥에 십 초가 지났구나. 이 판에서 웅이는 죽게 되겠구만.
안돼!
흑화된 웅, 흑화된 웅이로군. 하지만 웅이, 너도 여기까지였다.
화한다.
나의 피카츄는 방금 라이츄로 나의 피카츄는 라이츄로 진화했다.
안돼, 안돼, 안돼! 오, 오, 오. 아, 롱손도 진화하는 걸 아나. 안돼! 오.
설마 강철 돈이래나?
그렇다. 으, 도와줘.
이십삼 초 남았네.
우, U, S, U, D, A,
십육 초 남았다네.
S, D, W, 가, 안 돼.
<laughs> 십 초 남았다네. 웅이 수고했다.
D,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날 게 아니야.
삼 초!
W, S.
아! 와, 이거 진짜 오래 했다 이거.
아, 진짜.
아, 이 정신 나간 놈 이거. 어떻게 이렇게까지 했지?
아, 아, 아,
와, 몇 개를 쌓은 거야 우리?
아, 몰라.
아, 끝까지, 끝까지 보고 싶은데 안 보여줬어.
어, 어, 야, 너무 힘들었어.
아, <laughs> 너무 힘들었다.
어, 어, 이렇게 여러분 Mount your friends, friend. 아, 정말 배달의 민족에서부터
음. 포켓몬까지.
<laughs> 다양한 장르를 섭렵했습니다.
<laughs> 창의적인 게임이에요, 마인크래프트처럼.
어,
아, 후추 수고했다.
어, 수고했어.
어.
어.